안녕하세요. 통증닥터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후관절 증후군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히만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제가 오른쪽에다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요. 어, 요렇게 척추체가 있고 뒤쪽에 여러 돌기들이 이어져서 하나의 척추를 이루게 되는 거죠. 이 척추와 척추 사이의 공간을 관절이라고 하고, 척추의 앞쪽 관절은 디스크에 해당이 되고요. 뒤쪽 관절을 우리가 후관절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보통 하중이 걸리게 되면은 이 디스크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를 받게 되고 후관절에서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받게 되는데, 뭔가 디스크에 문제가 생기거나 너무 과도한 하중이 이제 오게 되면은 후관절 쪽에 많은 하중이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후관절이 뭔가 염증도 생기고 퇴행도 되고 다양한 문제를 야기하면서 통증을 야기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후관절 증후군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후관절 증후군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음, 치료의 기본은 바로 대증치료입니다. 대증치료라는 거는 증상에 따라서 치료를 하는 걸 대증치료라고 부르게 되고요. 어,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통은 진통소염제 약을 복용을 해보겠죠. 그리고 간단하게 물리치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치료에도 어, 잘 호전이 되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라면 신경차단술을 조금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 신경차단술이 바로 후지 내측지 차단술과 추간관절 차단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차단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허리 통증 때문에 병원을 내원해서 신경차단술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 아마도 가장 많이 어, 주사치료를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이 후지 내측지 차단술이 될 겁니다. 음, 그래서 한번 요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구조적으로 조금 이해를 해야 돼서 요 그림을 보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가 이제 요추 오 번에 해당이 되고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요 앞쪽이 바로 배 쪽이 되는 거고요. 요 요렇게 뒤에 이렇게 돌기가 있는 이쪽이 등 쪽에 해당이 되는 모습입니다. 어, 요걸 좀 이해하기 위해서 앞쪽, 지난 시간에 했던 앞쪽 그림을 좀 잠깐 살펴보고 오죠. 음, 여기 그림을, 가운데 그림을 좀 보자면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있고요. 이렇게 디스크가 있고요. 어, 뒤쪽 공간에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내려오는 게 중심관을 타고 내려오는 신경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 이렇게 구멍들이 나와 있는데 얘를 추간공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추간공에서 신경이 이렇게 하나씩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어, 요 옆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바로 여기가 추간공이고 이렇게 신경이 빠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요거를 그려놓은 게 아까 그림이고요. 다시 돌아가서 어, 바로 여기가 이제 추간공에 해당이 되고요. 이 추간공에서 이렇게 신경이 빠져나오게 됩니다. 근데 빠져나오면서 이 뒤쪽에 분지를 내게 됩니다. 음, 이걸 바로 뒤쪽으로 이제 분지가 난 거기 때문에 후지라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그 후지 신경이 또 두 갈래로 이렇게 나뉘게 되죠. 음, 요거는 이제 바깥쪽 외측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거를 이제 좀 더 이제 중심 쪽으로 나오죠. 그 내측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요렇게 내측으로 뻗는 신경이 바로 요렇게 후관절로 가죠. 음, 여기가 지금 바로 후관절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여기가 여기도 후관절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후관절이죠. 이렇게 후지로 분지된 것 중에 내측으로 향하는 애가 바로 후관절로 이렇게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일부는 분지돼서 아래쪽에 있는 후관절로도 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후관절을 담당하는 신경은 바로 후지, 내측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곳을 치료해주는 신경차단술을 후지 내측지 차단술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번만 얘기를 해보죠. 우리가 이 오 번과 사 번 사이에 요 관절, 후관절이죠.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이 뭔가 골관절염도 있고 되게 안 좋아 보여요. 여기 때문에 통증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후지 내측지 차단술을 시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향하는 신경을 차단술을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사 번과 오 번 사이에서 나오는 신경의 후지 내측지를 차단술을 시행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을. 근데 요 후관절은 사 번과 오 번 사이에서 나오는 후지 내측지뿐만 아니라 삼 번과 이쪽으로 와서 삼 번과 사 번 사이에서 나오는 신경의 후지 내측지에도 영향을 받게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 번, 오 번 사이에 후관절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사, 오 번 사이에서 나오는 후지 내측지뿐만 아니라 삼, 사 번 사이에서 나오는 후지 내측지 차단술까지 함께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지 내측지 차단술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은 보통 한 군데만 주사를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두 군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두세 군데, 음, 많으면 네 개, 네 군데까지도 한번 시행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후지 내측지 차단술이라는 거고요. 그런데 이 주사를 해도 뭐 크게 호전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럴 때는 아예 요 관절을 뚫고 들어가는 주사를 하기도 합니다. 음, 그걸 바로 추간관절 차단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 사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두고 얘기를 해보자면 후지 내측지 차단술보다는 추간관절 차단술이 훨씬 더 효과는 좋습니다. 어, 그런데 보통 이제 증상이 그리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보통 후지 내측지를 먼저 어, 시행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은 우선은 추간관절 차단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관절을 뚫고 들어간다라는 부담감이 좀 있고요. 그리고 시술 자체도 후지 내측지 차단술은 특별한 스킬이 없어도 뭐 쉽게 할 수 있는 차단술 중에 하나가 됩니다. 하지만 이 추간관절 차단술은 뭐 약간의 스킬도 조금 필요는 하고요. 그리고 추간관절 차단술까지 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이제 퇴행이 심하게 진행된 분들이나 혹은 이제 과증식되어 있어서 그 입구를 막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 찾아서 뚫고 들어가는 게 생각만큼 쉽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리고 주사 자체도 후지 내측지 차단술은 그리 아프지는 않지만 추간관절 차단술은 조금 아픕니다. 통증이 꽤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보통은 증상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후지 내측지 차단술을 먼저 시행하게 되는 거고요. 어, 요거를 시행을 몇 번 해봤는데도 호전이 없으면은 어, 이제 추간관절 차단술도 시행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오늘은 이제 후관절 증후군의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마도 정말 어, 많은 병원에서 굉장히 쉽게 많이 행하는 신경 차단술 중에 하나가 이제 후지 내측지 차단술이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차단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자세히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에게 조금 도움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